불자님들, 오늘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십니까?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가? 왜 좋은 일은 남에게만 일어나고 나에게는 고통만 찾아오는가? 법우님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모든 일은 과거에 우리가 지은 업보의 결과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불자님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미래의 업보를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는 부처님께서 직접 경고하신 가장 무서운 업보를 만드는 행위들입니다. 이것을 알고도 계속 짓는다면 그 과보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법문을 듣고 깨달아 고쳐나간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무서운 업보를 만드는 5가지 행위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살생의 업입니다. 불자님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모기 한 마리 죽인 것이 무슨 큰 죄가 되겠는가? 작은 벌레를 밟아 죽인 것이 어떻게 업보가 되겠는가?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큰 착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 제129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폭력을 두려워하고 모든 중생은 죽음을 두려워한다. 자신을 기준으로 삼아 남을 죽이지도 말고 죽게 하지도 말라. 이 구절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크기와 상관없이 모든 생명은 소중하며 생명을 빼앗는 행위는 반드시 과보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살생이 그토록 무서운 업보를 만드는 것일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생명은 과거생에서 우리와 인연이 있던 존재들입니다. 어떤 생명은 우리의 부모였을 수도 있고 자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생명을 우리가 함부로 죽인다면 그 원한은 생생세세에 따라다니며 반드시 갚아야 할 빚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이유 없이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 잘못 없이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모두 과거의 살생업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인과관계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살생을 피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불필요한 살생을 멈추어야 합니다. 모기가 물어서 가렵다고 바로 죽이기보다는 쫓아내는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벌레가 집에 들어왔다고 바로 죽이기보다는 밖으로 내보내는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음식을 선택할 때도 생명을 덜 해치는 방향으로 노력해 보십시오. 채식을 완전히 하지 못한다 해도 고기를 줄이려는 노력만으로도 큰 공덕이 됩니다. 또한 이미 지은 살생업에 대해서는 참회하고 방생으로 공덕을 쌓아야 합니다. 방생은 단순히 물고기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자비의 실천입니다. 불자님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살생을 줄이고 생명을 존중할 때 우리의 미래에는 장수와 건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함부로 생명을 죽인다면 단명하고 질병에 시달리는 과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첫 번째 무서운 업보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도둑질의 업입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회사 물건 조금 가져가는 것쯤이야. 택시비 조금 부풀려서 청구하는 것쯤이야. 남의 아이디어를 조금 베끼는 것쯤이야. 법우님들, 이 모든 것이 도둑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십선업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지 않는 것을 가지면 이것을 도라고 한다. 남의 재물을 훔치는 자는 현세에서는 왕법에 의해 처벌받고 내세에서는 지옥에 떨어진다. 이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크고 작음을 떠나 남의 것을 허락 없이 가지는 모든 행위가 도둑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자님들, 현대사회에서 도둑질은 더욱 교묘해졌습니다. 직접 물건을 훔치지 않아도 도둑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 돈을 횡령하는 것, 세금을 탈루하는 것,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 남의 노력과 시간을 빼앗는 것 모두 도둑질입니다. 심지어 약속 시간에 늦어서 남의 시간을 빼앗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도둑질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도둑질의 업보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부처님께서는 십선업도경에서 도둑질의 과보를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재물이 줄어들고 가난하게 됩니다. 둘째, 재물이 있어도 왕이나 도둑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셋째, 재물이 있어도 자식들이 탕진합니다. 넷째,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만족하지 못합니다. 다섯째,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의심받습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을 벌어도 사고로 날리거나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 재산을 탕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모두 과거의 도둑질 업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작은 것부터 정직해져야 합니다.
회사 물건 한 개라도 허락 없이 가져가지 마십시오. 택시비 1,000원이라도 정확하게 청구하십시오. 남의 아이디어나 노력을 존중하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십시오. 그리고 더 나아가 보시를 실천해야 합니다. 보시는 도둑질의 반대 행위입니다. 내 것을 기꺼이 남에게 나누어 줄 때 우리는 도둑질의 업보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좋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절에 시주하고 좋은 일에 기부하십시오. 또한 이미 지은 도둑질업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참회해야 합니다. 과거에 남의 것을 부당하게 가진 적이 있다면 가능하면 되돌려주고 불가능하다면 그만큼 더 많이 보시하여 업을 갚아야 합니다. 불자님들, 기억하십시오. 정직하게 살고 보시를 실천할 때 우리의 미래에는 풍요와 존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도둑질을 계속한다면 가난과 불신의 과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두 번째 무서운 업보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사음의 업입니다. 법우님들, 이것은 매우 민감한 주제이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음, 즉 부정한 음행을 매우 엄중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법구경 제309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네 가지 재앙을 얻는다. 악한 곳에 태어남과 나쁜 명성과 비난받음과 지옥의 고통이다. 이 가르침은 간통뿐만 아니라 모든 부정한 성관계를 경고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현대사회는 성에 대해 매우 개방적입니다. 불륜을 다룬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외도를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의 관계, 부적절한 시간과 장소에서의 관계, 상대의 동의 없는 관계 모두 사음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사음의 업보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첫째, 부부 사이가 불화하고 이혼하게 됩니다. 둘째, 자식이 불륜을 저지르거나 가정을 파탄냅니다. 셋째, 성적인 질병에 걸리고 생식 기능에 문제가 생깁니다. 넷째, 사회적 명예를 잃고 사람들에게 비난받습니다. 다섯째, 죽어서는 지옥에 떨어져 무서운 고통을 받습니다. 불자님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외도를 저질러 가정이 파탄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이 불륜으로 고통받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유 없이 부부 관계가 나빠지는 경우도 과거의 사음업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부부 사이의 성을 신성하게 여겨야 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단순한 욕망의 해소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에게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음란한 생각 자체도 업을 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음란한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즉시 알아차리고 끊어야 합니다. 또한 음란물을 멀리하고 유혹이 되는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2025년 현대사회에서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음란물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업을 짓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지은 사음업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참회하고 정진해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부처님 전에 서원하십시오. 법우님들, 기억하십시오. 정결한 삶을 살 때 우리의 미래에는 화목한 가정과 존경받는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음을 계속한다면 가정 파탄과 비난과 고통의 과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세 번째 무서운 업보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망어의 업입니다. 불자님들, 망어란 거짓말을 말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작은 거짓말쯤이야 괜찮지 않을까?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거짓말이면 되지 않을까? 상대방을 위한 거짓말이라면 괜찮지 않을까? 마음의 도반 여러분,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법구경 제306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행하고서 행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자도 마찬가지다. 이 두 가지 사악한 업을 지은 자는 죽어서 저승에 가면 같은 곳에 떨어진다. 이 가르침은 모든 거짓말이 업보를 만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크고 작음을 떠나 진실을 왜곡하는 모든 말이 망어입니다. 그런데 법우님들, 현대사회에서 거짓말은 너무나 흔합니다. 작은 거짓말부터 시작해서 큰 사기까지 우리는 거짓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력서에 경력을 부풀리는 것, 상품을 팔기 위해 과장하는 것, 실수를 감추기 위해 변명하는 것, 칭찬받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는 것 모두 망어입니다. 심지어 침묵으로 진실을 숨기는 것도 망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망어의 업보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첫째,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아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둘째, 항상 의심받고 오해받는 상황에 처합니다. 셋째, 중요한 순간에 말이 막히거나 말을 더듬게 됩니다. 넷째, 입에서 악취가 나고 구강질환에 시달립니다. 다섯째, 죽어서는 발설지옥에 떨어져 혀가 뽑히는 고통을 받습니다. 불자님들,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진실을 말해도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항상 오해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모두 과거의 망어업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작은 거짓말부터 멈추어야 합니다. 편의를 위한 거짓말, 체면을 위한 거짓말, 이익을 위한 거짓말 모두 멈추어야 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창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진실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또한 말을 하기 전에 세 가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이것이 진실인가? 둘째, 이것이 필요한 말인가? 셋째, 이것이 상대에게 유익한가? 이 세 가지를 모두 통과한 말만 하십시오. 그리고 이미 지은 망어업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참회하고 바로잡아야 합니다. 과거에 한 거짓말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다면 가능하면 사과하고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불가능하다면 그만큼 더 정직하게 살아서 업을 정화해야 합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정직하게 말할 때 우리의 미래에는 신뢰와 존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거짓말을 계속한다면 불신과 오해와 고통의 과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네 번째 무서운 업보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음주의 업입니다. 법우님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술 한 잔쯤이야 괜찮지 않을까? 남들도 다 마시는데 나만 안 마실 수는 없지 않은가? 적당히 마시면 건강에도 좋다던데. 불자님들, 부처님께서는 음주를 매우 엄중하게 경계하셨습니다. 십선업도경에서 음주의 과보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술을 마시면 지혜가 어두워지고 모든 선법을 잃어버린다. 술로 인해 다른 악업을 짓게 되고 윤회의 고통을 벗어나지 못한다. 이 가르침의 핵심은 음주 자체도 문제지만 음주로 인해 다른 악업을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술에 취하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합니다. 실제로 살생, 도둑질, 사음, 망어 등 많은 악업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주변을 보십시오. 술 때문에 가정이 파탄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술 때문에 사고를 내고 남에게 해를 끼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술 때문에 건강을 잃고 재산을 탕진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2025년 현재 대한민국의 음주 문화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직장에서 회식이라는 이름으로 강요되는 음주, 스트레스 해소라는 명목의 과음, 사교를 위한 술자리 등 우리 사회는 술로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음주의 업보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첫째, 지혜가 어두워지고 판단력이 떨어집니다. 둘째, 건강을 잃고 간과 뇌가 손상됩니다. 셋째, 재산을 탕진하고 가난해집니다. 넷째, 가족과 불화하고 사회적 신뢰를 잃습니다. 다섯째, 술로 인해 다른 악업을 짓고 그 과보를 받습니다. 여섯째, 죽어서는 어리석음의 과보로 축생도에 떨어집니다. 법우님들, 부처님께서는 제가 불자들에게 오계를 주셨는데 그 마지막이 바로 불음주계입니다. 술을 마시지 말라는 계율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자비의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음주의 해로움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술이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 뒤에는 훨씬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술자리를 거절하면 인간관계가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술을 마시지 않는 선택을 존중해 줄 것입니다. 또한 술을 대체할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명상, 운동, 독서, 산책 등 맑은 정신으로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미 음주로 지은 업에 대해서는 참회하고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고 서원해야 합니다. 특히 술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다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보상해야 합니다. 불자님들, 오계를 받으신 분들은 더욱 엄격하게 불음주계를 지켜야 합니다. 단 한 방울의 술도 입에 대지 않겠다는 각오로 정진하십시오. 마음의 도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맑은 정신으로 살 때 우리의 미래에는 지혜와 건강과 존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음주를 계속한다면 어리석음과 질병과 고통의 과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다섯 번째 무서운 업보입니다. 불자님들, 지금까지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5가지 무서운 업보를 만드는 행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살생의 업입니다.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불필요한 살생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장수와 건강의 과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도둑질의 업입니다. 작은 것부터 정직하고 보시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야 풍요와 존경의 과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사음의 업입니다. 부부관계를 신성하게 여기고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화목한 가정과 명예의 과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망어의 업입니다. 진실을 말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뢰와 존경의 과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음주의 업입니다. 술을 멀리하고 맑은 정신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지혜와 건강의 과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법우님들, 이 5가지는 부처님께서 직접 경고하신 가장 무서운 업보를 만드는 행위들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알고 고쳐나간다면 우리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너무 많은 업을 지었다. 지금 와서 고쳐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내 업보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닌가? 불자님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앙구따라 니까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만일 업보가 정해진 것이라면 청정한 삶을 살 필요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업보는 바꿀 수 있기에 청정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과거에 지은 업은 바뀌지 않지만 그 과보는 우리의 현재 행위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작은 소금 한 줌을 컵에 넣으면 너무 짜서 마실 수 없지만 그 소금을 강물에 넣으면 전혀 짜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많은 선업을 쌓으면 과거의 악업이 희석되어 그 과보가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법우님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진심으로 참회해야 합니다. 참회는 단순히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부처님 전에 절을 하면서 과거의 업을 참회하십시오. 삼천배를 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화하십시오. 참회문을 외우면서 진심으로 뉘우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관보현 보살행 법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참회하고자 한다면 단정히 앉아 실상을 생각하라. 모든 죄는 서리와 이슬 같아서 지혜의 태양이 비추면 사라지느니라. 이 말씀처럼 진심으로 참회하면 과거의 업도 정화될 수 있습니다. 둘째, 지금부터라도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악업을 멈추고 그 반대의 선업을 쌓아야 합니다. 살생 대신 생명을 살리고 방생을 하십시오. 도둑질 대신 보시를 하고 남을 도우십시오. 사음 대신 정결하게 살고 배우자를 존중하십시오. 망어 대신 진실을 말하고 정직하게 사십시오. 음주 대신 맑은 정신으로 수행하고 정진하십시오. 불자님들, 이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거창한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실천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모기를 죽이지 않고 쫓아내 보십시오. 오늘 하루만이라도 거짓말 한마디 하지 않고 살아보십시오. 오늘 하루만이라도 술 한잔 마시지 않고 견뎌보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쌓여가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운명이 됩니다.
셋째, 불법을 깊이 공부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배우고 실천하는 것만큼 큰 공덕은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법회에 참석하여 법문을 들으십시오. 경전을 읽고 그 의미를 깊이 사유하십시오. 염불과 참선으로 마음을 닦으십시오. 특히 아미타불을 염송하는 것은 큰 공덕이 됩니다. 관무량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미타불의 이름을 한 번만 부르더라도 80억 겁의 생사중죄가 소멸된다. 이 얼마나 놀라운 가르침입니까? 염불 한 번으로 무량한 죄업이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지금 이 순간부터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십시오. 걸어갈 때도 나무아미타불, 일할 때도 나무아미타불, 잠들기 전에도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업장이 소멸되고 극락왕생의 인연이 맺어질 것입니다. 넷째, 보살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은 업을 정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중생을 돕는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병든 사람을 간호하고 슬픈 사람을 위로하십시오. 절에 시주하여 불법이 널리 퍼지도록 돕고 승보를 외호하십시오. 좋은 책을 보급하여 사람들이 진리를 깨닫도록 도우십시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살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이 곧 여래를 공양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처럼 남을 돕는 것이 곧 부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다섯째, 부처님의 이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삼귀의를 하며 부처님께 귀의하십시오. 식사 전에는 공양계를 외우며 감사하십시오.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참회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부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악한 생각이 일어날 때 즉시 알아차리고 끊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중생은 모두 불성이 있어 마땅히 부처가 되리라. 우리 안에는 이미 부처의 씨앗이 있습니다. 다만 번뇌와 업장에 가려져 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악업을 끊고 선업을 쌓으면 그 업장이 걷히고 우리의 본래 부처가 드러날 것입니다. 불자님들, 혹시 이런 걱정이 드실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나이가 많다. 지금까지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렀다. 이제 와서 고쳐봤자 소용이 없는 것 아닌가. 법우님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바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뉘우치고 다시 짓지 않으면 점차 청정해져서 마침내 번뇌를 다 끊고 해탈하리라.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습니다. 과거에 무슨 잘못을 저질렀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뉘우치고 바르게 살아가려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불교 역사에는 늦게 깨달음을 얻은 많은 예가 있습니다. 앙굴리말라는 999명을 죽인 살인마였지만 부처님을 만나 참회하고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손다리가 비구니는 몸을 팔며 살아가던 여인이었지만 출가하여 수행하여 해탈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과거가 아무리 어두워도 지금 이 순간부터 바르게 살면 누구나 해탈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도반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오늘 이 법문을 듣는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과거를 뉘우치고 현재를 바르게 살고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남은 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건강하고 풍요롭고 화목하고 존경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을 마칠 때는 고통 없이 평안하게 극락왕생하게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부처님께서는 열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악을 짓지 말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하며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살생을 멈추고 생명을 존중하십시오. 오늘부터 도둑질을 멈추고 보시를 실천하십시오. 오늘부터 사음을 멈추고 정결하게 사십시오. 오늘부터 거짓말을 멈추고 진실을 말하십시오. 오늘부터 음주를 멈추고 맑은 정신으로 사십시오. 그리고 매일 참회하고 염불하고 수행하십시오. 그러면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여러분을 비추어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복덕이 증장될 것입니다. 법우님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법문을 듣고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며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명해주는 공덕은 한량없느니라. 여러분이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오늘 들은 이 가르침을 전해주십시오. 그들도 이 5가지 악업을 끊고 바르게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자비이고 보살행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가르침을 접할 수 있고 그만큼 더 많은 중생이 업장을 소멸하고 해탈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다짐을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우리 모두 함께 정진합시다. 과거의 업장을 소멸하고 현재를 바르게 살며 미래를 밝게 준비합시다. 그리하여 이 생을 마칠 때는 모두 함께 극락세계에서 다시 만나 영원한 기쁨을 누립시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보현보살. 모든 불자님들의 가정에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법우님들의 업장이 소멸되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마음의 도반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생을 마칠 때 모두 함께 극락왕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를 항상 비추시기를 기원합니다. 옴마니 반메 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합장.